투게더입니다.
저희가 오늘은 신청방을 내려고 하는데요.
낼 건데요.
6월 마지막과
아니. 신청은 이 영상에 댓글로 써주셨으면 좋겠고요.
구독도 많이 해주세요.
그리고 저희가 원하는 요리 아니면 만들기, 뭐지?
만들기,
요리 만들기, 구경하는 거
어디 구경하는 거 등등.
먹방 등등 댓글에 올려주시면 되겠고요. 신청 기간은 6월 끝부터
7월 10일까지.
7월 10일까지예요. 6월 오늘부터예요. 오늘이 며칠이죠?
근데 그 몇 명까지만 한다면
근데 만약 일단 오늘부터 7월 10일까지 하도록 할 건데 먼저 7월 10일까지 한 명도 댓글을 써주시지 않는다면 저희가 이제 기간을 더 연장할 건데 이제 어쨌든 많이 많이 해주시면 좋겠고요. 어쨌든 감사합니다.
안녕.